네, 비상대책위원 최형두입니다. 우리나라 설 연휴 기간 중 전 세계는 딥씨크 충격으로 요동쳤습니다. 오늘 우리 당 에이아이 삼 대 강국 특위는 오후 두 시에 전문가 간담회를 열고 딥씨크 충격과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지쓰리 전략을 검토합니다. 전 세계는 오픈 에이아이, 딥씨크, sovereign 에이아이라는 문명사적 전환 과학기술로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국회만 분열과 정약이 난무하고 있다고 국민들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근대 문명국가의 기준인 법치주의, 법원과 헌법재판소의 저울마저 기울어졌다는 걱정이 넘칩니다. 탄핵으로 갈라진 설 민심은 특히 국민의힘 전통 지지자들조차 우리 당에 대해 붕괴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 뽑은 대통령을 두 차례나 탄핵 소추에 이르게 하고 당대표를 둘러싼 혼란과 분열로 자중지란을 거듭한 우리 당에 대한 분노가 끝도 없이 이어졌습니다. 이재명 민주당에 대해서도 냉랭했습니다. 바로 국민들의 인내를 넘어선 내란 공포정치, 카톡 계엄, 권한대행 탄핵, 국무위원 탄핵 협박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전 세계에 입증한 민주주의 회복 탄력성을 이재명 민주당 혼자 가로채고 계엄을 발동한 대통령도 헌법 절차에 따라 끝낸 계엄이 계속되고 있다고 우기며 스스로는 계엄사령관처럼 계엄사령관조차 엄두를 못 낸 완장짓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은 일부 판사들이 이념과 편견에 수족이 된 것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자기 편이라고 생각되는 사건의 재판 시한을 엿가락처럼 늘리고 구속영장 기준도 여반장처럼 뒤집고 저울추처럼 엄정해야 될 양형 기준 대신 이중잣대를 들이대는 것 아닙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희망도 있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들이 과거의 지역주의, 이념과 진영을 넘어서서 우리나라의 미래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잘못되는 것 아니냐는 자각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당은 뼈를 깎고 살을 에는 각오로 개혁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 당 지지자들로부터도 외면받을 수 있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가장 시청률이 높았던 중증외상센터처럼 과감하게, 정말 과감하게 뜯어고쳐야 합니다. 사법불신을 둘러싼 국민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헌법재판과 모든 수사와 재판은 위법 수집 증거 폐기 원칙을 비롯해서 이미 정립된 형사사법 절차를 따라 철저히 따라야 합니다. 재판과 인, 재판이 그리고 헌법재판이 이념과 편견에 오염되어서는 안 됩니다.
탄핵소추를 둘러싼 거대한 갈등과 대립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회의 새로운 결단이 필요합니다. 거대 야당 입법권 폭주는 팔십칠 년 헌법 때는 상상하기 어려웠습니다. 이제는 국회 다수당이 무제한 탄핵, 예산 삭감, 수사 재판 개입으로 사실상 행정부 사법부를 마비시킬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삼, 사 년 이후에 똑같은 충돌이 발생하는 것을 막도록 이제는 개헌해야 합니다. 국회의 잘못, 국회의원들의 부당한 특권 해체, 그리고 무엇보다 국민의 투표, 정당의 득표율과 다른 국회를 만들어내는 선거제도 부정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광복 팔십 주년, 대한민국이 식민지로부터 해방되었던 이 광복 팔십 주년의 봄에 우리는 대한민국 재도약의 기틀을 마련해야 합니다. 왜 어떤 나라는 잘 살고 어떤 나라는 똑같은 조건에도 못 사는가? 이것이 지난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의 화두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똑같은 지정학적 조건, 똑같은 민족인데도 번영했던 나라는, 나라가 있었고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 반대는 북한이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 과학기술로 세계 삼 대 강국으로 도약하고 동북아 태평양 인도양에서 평화 공동 번영의 기축국가로 다시 우뚝 세워야 합니다. 그래야 광복 팔십 주년을 기점으로 대도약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야 이공삼공 젊은 세대에게 희망을 줄 수가 있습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헌정 질서를 되찾고 광복 팔십 주년의 철저한 반성과 개혁으로 대한민국 국회 정당을 바로 세울 수 있도록 국민의힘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